안녕하십니까. 2019년 수능특강, 2019년 수능 대비 수능특강을 함께 풀어나가고 있는 Daniel Yoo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6강까지 끝냈고요. 이제 7강 들어가는데, 7강 첫 문제는 이제 수능 문제이기 때문에 수능편의 그 부분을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에는 이제 exercise 1, Astrodome에 관한 다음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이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까요? 영어는 주어 동사로 시작하고 궁금한 순서대로 덩어리져 흐릅니다. 그 원리를 이해하시게 되면 해석도, 그 다음에 영작도 되게 쉬워질 건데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in Texas, 텍사스에서는 size matters, 크기가 문제가 됩니다. 그런 얘기예요. And Astrodome does not disappoint. 그리고 Astrodome은 does not disappoint. Disappoint가 이제 실망시키다라는 뜻이잖아요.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그런 얘기죠. 자, this multipurpose, 이게 이제 붙어야 되는데 떨어져서요. 이건 좀 이해를 해주시고, 저도 이 원본은 퍼다가 하기 때문에 자, 뭐 간혹가다 이렇게 틀린 표현이 나온다 하더라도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this multipurpose domed sports stadium stands. 자, 이렇게 이제 여기까지가 주어 동사인데 stands가 서 있다라는 동사잖아요. 그 앞에까지가 다 주어예요. 이 다목적의 돔 형태의 어떤 스포츠 스타디움이 스포츠 경기장이 스탠드 서 있습니다. 그런 얘기죠. 어느 정도 높이로 서 있어요? 18층 높이로 그런 얘기죠. Its dome is 710 feet. 자, 여기까지가 이제 보충어까지 끝나네요. 그것의 돔은 710피트입니다. 그런 얘기죠. In diameter. Diameter라는 게 직경에 있어서 그런 얘기죠. 잠시만요. 예, 다시 진행합니다. 자, 지금 전치사 in은 어디 어디에서라는 의미를 전달하겠죠. 그러니까 직경에서 그런 얘기예요. And the ceiling is 208. 자, 천정이라는 것이 208피트, 208피트입니다. 그런 얘기죠. 어디 위에 208피트예요? Above the playing surface. 그러니까 playing surface라는 것은 경기장 표면을 얘기해요. 그죠? 경기장 표면 위에 그런 얘기죠. 뭐뭐 위에 그런 얘기고. 자, 그 다음 이제 시험 포인트가 나왔네요. 컴마 which, 그죠? 계속적 용법이라고 우리가 늘 불러왔죠. 계속적 용법. 뭐는 사용을 못한다고? That은 사용을 못한다고 얘기했어요. 예. 자, which itself sits 25 feet 여기서 끊어야 되겠네. 자, 어디에 앉아 있다고? 25피트에 앉아 있는데 그 자체가. 그러니까 지금 안착되어 있다는 말이 맞나요? 아니면 이제 놓여 있다는 말이 맞나요? 앉아 있대요. 그죠? Below street level. Street level이라는 것은 이제 도시의 거리 수준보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교재예요. 그러니까 돔이 이렇게 돔 경기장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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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거리가 여기 있다면 그것보다 경기장의 어떤 바닥은 25피트, 5피트, 25피트 밑에 있다는 얘기죠. 이해합니까? 자, 1피트라는 것은 거의 뭐 2.54cm 정도 되겠죠. 그러면 <clears throat> 대략 25피트면 어느 정도 될까요? 뭐 50cm 정도 밑에 혹은 60cm 정도 밑에 있다는 얘기겠죠. 자, 다음 거 가봅니다. The Astrodome was completed. 자, 이제 수동태가 나왔는데 complete가 완료시키다라는 얘기죠. 완료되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수동태 나왔고요. 자, in November 1964. 자, 1964년 11월에 그런 얘기죠. 시간에 라는 의미로 전치사 in이 사용됐고요. 6 months ahead of the schedule. 자, 뭐뭐에 앞서라는 표현 나왔네요. Ahead of. 뒤에 나오는 거에 앞서 그런 얘기죠. 그러면 6개월 앞서 그런 얘기죠. 스케줄보다 6개월 앞서 64년 11월에 완료되었습니다. 그런 얘기예요. 자, even though 이하 한번 해석해 보죠. Even though 같은 경우는 비록 뭐뭐이긴 하지만 그런 얘기죠. 비록 뭐뭐이긴 하지만. 자, 뒤에 내용을 붙여볼게요. Many significant engineering changes were required. 지금 또 수동태가 나왔죠. 요구되었지만 그런 얘기죠. 자, 이 부분 먼저 기록을 해놓고 갈게요. 수동태로 나왔고요. 비록 많은 significant 중대한 engineering changes, 그러니까 engineering의 어떤 변화들이, 변경들이 were required 요구되었지만 그런 얘기죠. 언제? During its construction period. 자, 언제 동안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것의 건축 기간 동안이라는 얘기죠. 자, 이제 다음 거 넘어가 볼게요. Originally, 본래, 원래라는 얘기죠. 오늘따라 이게 굉장히 선이 잘 안 그어집니다. 선택을 하면 자꾸 이상한 데가 있고. 자, 본래 transparent plastic panels covered. 여기까지가 주어 동사죠. 자, transparent라는 것은 투명한이라는 얘기죠. 투명한 플라스틱 패널들이 covered, 덮었습니다. 그런 얘기예요. 어디를 덮었을까요? The roof of the stadium.
자, 경기장에 어떤 지붕을 덮었대요. 그러니까 of는 뭐뭐의라는 의미로 사용됐고요. But 그러나 the bright sunlight, 그 밝은 태양빛이 어떻게 하고 있는 태양빛이에요? Coming through them. 자, 그 플라스틱 패널, 투명한 플라스틱 패널을 통해서 들어오고 있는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coming은 뭐뭐 하고 있는 의미를 전달합니다. 자, through는 뭐뭇을 통해서라는 말이 이제 자연스럽게 연결되죠. 자, 그게 그 밝은 태양빛이 어떻게 됐다고요? Made it difficult. 그것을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그 밑도 끝도 없이 그것이 나왔죠. 이게 이제 가목적어라고 불리는 놈입니다. 가짜 목적어. 그것을 어렵게 만들었어요. 어떤 것을? For baseball players, 야구 선수들이 to see and catch fly ball. 그러니까 뜬 공을 보고 잡는 것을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to see and catch fly balls가 이제 진 목적어가 되는 구조죠. 이것을 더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for 플러스 여기 나와 있는 명사 구조는 뭐냐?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가 되겠죠. 의미상 주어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to remedy the glare. glare는 눈부심이라고 지금 아래 나와 있고요. remedy는 이제 여기서 치료하다 혹은 이제 수정하다 혹은 개선하다 그런 의미로 쓰였어요. 자, 이 눈부심을 해결하기 위하여 그런 의미죠. 뭐뭐 하기 위하여 의미로 지금 쓰였고요. 자, officials painted. 자, 직원들이 어떻게 칠했습니다. 그런 얘기죠. The roof panel. 자, 지붕에 있는 패널들을 after the stadium opened. 언제? 스테디움이 개관한 이후에 그런 얘기죠. 그럼 이제 그 뒤에 나와요. Bermuda grass. 자, 버뮤다 잔디가 was originally covered. 자, 원래는 덮고 있었습니다. 그런 얘기죠. The playing surface. 자, 경기장 표면을 덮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But 그러나 the painted ceiling panel blocked. 자, 그 색깔이 칠해진, 페인트가 칠해진 천장 패널들이 block, 막았습니다. 그런 얘기예요. The sunlight. 태양빛을 and the grass died. 그래서 저기 잔디가 죽었습니다. 그런 얘기죠. 어떻게 하면서 그런 얘기가 나오나요? 그러니까 뒤에 이제 prompting 같은 경우는 뭐뭐 하면서 의미를 제공하면서 prompting 뭐 시도하면서 그런 얘기겠죠. 여기서는 이제 원래 prompt가 앞에서 인도하다 뭐 그런 얘기죠. The development and installation of an artificial surface. 그러니까 그 발달과 혹은 설치를 조장하면서 그런 얘기네요. 어떤 것의 install과 installation과 development예요. 그러니까 뒤에 of는 뭐뭐의라는 얘기죠. An artificial surface라는 것은 인공적인 어떤 표면이라는 얘기죠. 여기서는 이제 인공 잔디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근데 그게 뭐냐? 지금 now known as astroturf. 자, 과거 분사가 이렇게 나오면 뭐뭐 되어진이라고 그랬죠. 뭐뭐로서 알려진이라는 얘기예요. 여기까지네요. As는 뭐뭐로서의 의미가 되는 거고. 자, astroturf로서 알려진 인공 어떤 잔디의 발달과 설치를 자극하면서 그런 얘기겠죠. Prompting. 그러면 지금까지 읽었던 이제 본문의 내용과 다른 내용을 찾아보는 거예요. 다용도의 경기장이 아니다. 지금 멀티 같은 거 찾는 건가 보네요. 그래는 일치하는 거, 그죠? 그러면 이건 다용도 경기장이죠. 경기장 바닥 표면의 높이가 노면보다 낮죠. 낮아요. 25피트 낮다고 얘기했어요. 경기장 이다죠. 이다. 자, 예정보다 6개월 빨리죠. 늦게가 아니라. 개장 전에 지붕판이 페인트로 칠해지지 않았고 transparent panel이라고 했어요. 페인트로 칠해지지 않았다. 이거죠. 그러면 답이 하나밖에 없네요. 지금까지 맞는 거는. 아직 안 읽어봤지만 원래 버뮤다 잔디가 경기장 바닥 표면을 덮고 있었다. 근데 뭐 때문에? 페인트 칠한 패널 때문에 햇빛을 못 받아서 죽었다. 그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해석이 되는 순간 역시 마찬가지로 영어의 문제는 풀렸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똑같은 걸 느끼겠지만 해석이 되는 순간 영어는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문제도 분명히 있다고 했어요. 그런 노하우를 기르기 위해서 더 열심히 공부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
가져갔다 집에 없길래. 근데 뭐 그냥 갔다 좀 아, 저 학교 갔을 때.